네, 안녕하세요. 현정쌤의 한자TV입니다. 오늘은 먼저 선 날생, 우리가 선생님 할 때 그 선생, 글자, 선생이라는 한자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앞에다가 계집녀나 사내남을 쓰면은 여선생님 할 때 또 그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또 사내남자를 쓰면은 남선생님 할 때 쓸 수가 있는데, 사내남은 7급이니까 그때 한번 더 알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선생님 할 때 그 선생, 그리고 우리 전번 주에 지난번에 했던 배울학과 날생을 합치면 학생이 되겠죠.
네, 먼저 첫 번째 글자는 먼저 선입니다. 먼저라는 뜻이고 선이라고 읽습니다. 훈음을 읽으시오 할 때에는 먼저 선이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네, 선생님 할 때 선, 네, 선견지명할 때 그 선자입니다. 먼저라는 뜻도 있고요. 미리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또 미리 배우고 그 배운 것을 학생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대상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글자는 날생입니다. 나다라는 뜻이고 생이라고 읽습니다. 훈음을 읽으시오 그러면 날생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생일할 때 그 생자, 생년월일 할 때 생자, 생사를 같이 한다 할 때 그 생자고요. 생활할 때 그 생자입니다. 네, 다음 글자는 계집녀입니다. 여자녀라고도 하고요. 네, 훈음을 읽으시오 그러면 계집녀라고 읽어주시면 되고요. 네, 여군 할 때 그 여자, 여동생 할 때 여자, 여인이나 여성 할 때 그 여자입니다. 다음 글자는 사람인입니다. 사람이란 뜻이고 인이라고 읽습니다. 훈음을 읽으시오 그러면 사람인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네, 인간 할 때 인, 인구 할 때 인, 인생 할 때 인자입니다. 사람인은 두 사람이 이렇게 기대고 있는 모습을 본딴 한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살아갈 때 혼자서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뜻을 담고 있기도 합니다. 네, 이번 글자는 임금왕입니다. 임금이란 뜻이고 왕이라고 읽습니다. 훈음을 읽으시오 하면 임금왕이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네, 임금왕은 원래 도끼의 모양을 본뜬 글자라고 합니다. 예, 예전에 그 지배 계층에서는 도끼를 가지고 있는 자가 그 권력의 상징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그 모양을 본떠서 만든 한자라고 합니다. 네, 국왕할 때 그 왕자고요. 왕관할 때 왕자이고, 왕국할 때 왕자이기도 하고요. 왕자할 때 그 왕자이기도 합니다.
네, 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선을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발이 앞으로 나가 있죠? 그래서 먼저 태어나서 먼저 배워서 가르침을 베푸는 대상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날생자, 먼저 선자 써보고요. 날생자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먼저 선, 날생. 그래서 선생님 할 때 이렇게 쓰고요. 자, 여자녀, 계집녀. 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임금왕은 조금 이따 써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다소곳이 무릎을 이렇게 숙이고 있는 여자의 모습을 본떠서 만든 한자라고 합니다. 여선생님 할 때 이렇게 사용하면 되고요. 자, 전번에 우리가 배웠던 한자인데요. 배열학과 오늘 배운 날생자가 만나서 학생이라는 우리가 많이 쓰는 한자가 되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학생이라는 글자죠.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사람인이 있네요. 사람인. 자, 오늘 신습 한자인데 하나, 둘. 두 사람이 이렇게 몸을 기대고 있는 모양이죠. 그게 사람이라는, 네, 서로 어울려서 살아가야 되는 존재라는 의미고요. 자, 사람인은 마치 우리가 외우기 쉽게 우리 한글의 시옷자 모양하고 비슷합니다. 비슷한 글자가 많이 있어요. 이렇게 사람인도 있고 들립도 있고 여덟 팔이라는 글자도 있기 때문에 아, 이 글자 사람인은 시옷자처럼 생겼구나라는 걸 기억하시면 다른 비슷한 글자들하고 구분하실 때 좀 좋겠죠? 네, 그렇게 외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아까 계집녀, 여자녀하고 사람인자가 만나서 여인이 되었네요. 네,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단어이고요. 여인. 또 우리가 아까 배우려고 했던 거. 자, 임금아 하나, 둘, 셋, 넷. 임금이라는 뜻이고 왕이라고 해요. 네. 우리 세종대왕 할 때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다가 큰 대자를 쓰면은 대왕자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아까 썼던 계집여자를 쓰면 여왕이고요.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나라국자. 나라국자를 쓰면 국왕이네요. <laughs> 근데 이 임금왕자는요, 자, 보면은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이해해 주세요. 도끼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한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 상징이 이런 도끼 같은 무기였다고 해요. 그래서 무기의 요 도끼의 모양을 본뜬 글자가 요 임금왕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보이나요? 이렇게? <laughs> 네. 그림 못 그리는 건 이해해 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해서 임금왕까지 오늘은 알아보도록 했습니다. 네, 활용이 많은 한자들이니까 잘 익혀둘 수 있도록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글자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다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